자, 그러면 계속해서 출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バッチリです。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ね。
건탱크 투입니다. 예, 오늘의 월드 오브 워 탱크는 여기입니다. 농담이고. 어, 저는 건탱크보다는 건탱크 투나 그런 계열을 더 좋아해요. 건탱크는 무장수가 너무 적어서. 아니, 그 산탄으로 그 바-, 지면과 격돌하면 산탄이 돼서 범위 피해를 주는 저 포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그냥 건탱크는 묘하게 제 취향이 아닙니다.
まだやりようはあります。
저는 그냥 한 번에 큰 제압력을 쏟아붓는 걸 좋아하는데 그 건탱크 쪽은 애매하니 좀 화력 자체는 좋은 편인데 이게 한 방이 엄청 강한가? 라고 한다면 좀 그러죠. 물론 건탱크 투도 화력이 엄청 강한 편은 아닌데 그 대신 무장 구성이 좀 더 다양해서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어깨 양쪽에 포대가 달려있기 때문에 한 발 한 발에 두 발씩 소비하죠. 한 발을 쏠 때마다. 뭐 특기할 점이라면 사거리가 굉장히 길쭉길쭉합니다. 어, 이게 맞아? 도 맞아요. 이 맵 한번 해보신 분이라면 아실 텐데 이거 굉장히 사거리가 넓-, 사거리가 긴 편이에요. 이 지점부터 저기 D 지점까지, 그러니까 정확히는 삼백오십 코스트 때 에, 이렇게까지 화력이 긴 모빌 슈트는 별로 없죠. 화력을 길게 투사할 수 있는. 아무튼 원래였다면 강습기 하나가 저를 견제해야 되는데 강습기가 견제를 안 하더라고요. 기동전사 건담은 저 이족보행 모빌 슈트들이 주로 나오는데 이 건탱크 계열은 그런 법칙을 거부하죠. 뭐라고 하나요? 무한궤도? 무한궤도가 장착돼서 사실상 기존 모빌 슈트들하고는 운용법이 아예 다릅니다. 움직임도 다르고 호버링과 저 이족보행이 어딘가에 있는 기체 같아요. 원래 여기서 저격하고 있는 게 가장 베스트 포인트긴 한데 이 아군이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면 여기 구릉지? 언덕? 그러니까 이쪽으로 자리로 옮겨야 됩니다.
危険エリアから離脱してください。
이렇게 자리를 잘 잡은 건탱크가 앉아있으면 힘들죠.
後方部隊からの支
이 아래쪽에 어택이랑 def, 즉 방어력이 올라간 게 보이시나요? 이거 지금 앉아있는 상태라는 거예요.
頼もしいですね。
모든 모빌 슈트는 앉음 상태랑 엎드려 상태가 있는데 사실상 엎드려 상태는 제가 거의 안 쓰고 이 앉아 상태를 지원기들이 자주 씁니다.
です。
방어력과 공격력이 증가하죠. 어차피 뭐 지원기들은 움직이지 않는 게 일인데요. 뭐. 그러니까 원거리 저격형, 저격형 지원기요. 중거리 지원 저격 유닛이 그 가만히 앉아있으면 그거는 좋지 못한 거죠. 자, 게임 외적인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라는 얘기를 안 한 이유는 외적인 설명을 해드릴 게 별로 없어요. 예. 그래도 하나 더 설명해드리자면 일 년 전쟁이 끝난 다음에 연방군이 V작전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일 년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V작전의 뒤를 이어서 건탱, 그 V작전 때 열심히 해줬던 건캐논이랑 건탱크랑 어, 예, 건담을 어떻게든 많이 많이 양산해보자 같은 식으로 해서 꽤 많은 베리에이션들을 만들게 됩니다. 그 베리에이션들 중 하나가 건탱크 투예요. 건탱크 투는 기존 건탱크보다도 화력이랑 장비 그리고 어, 예, 갑옷, 방어력을 증가시킨 좋은 모빌 슈트였죠. 그런데 많이 양산되진 않은 걸로 알아요. 그 기동전사 건담 다른 데서, 아니 본편이 아닌 외전 같은 데서 표현되는 걸 보면 건탱크나 건캐논은 꽤 양산이 된 것 같거든요. 애초에 양산형 건탱크 시리즈도 따로 있고.
めげずに行きましょう。味方機が撃
그런데 건탱크 투는 잘 안 보입니다.
後方部隊からの支援砲撃が来ます。
아마 그리프스 전역 때 만들어졌는데 그리프스 전역은 우주전이 주요였으니 애초에 건탱크를 끌고 나오는 것도 이상하고,
戦況は拮抗状態です。
연방들끼리의 내전이었는데 지구연방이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으니 지구연방의 주력이었던 건탱크와 건캐논 계열은 활약할 그런 게 없었죠. 다시 안정적인 포지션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,
中継地点を奪われました。味方機が撃墜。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頼もしいですね。
이 판 아까이가 너무 많이 보여서 뭐지 아까이가 왜 이렇게 많지 했는데 상대편 전부가 아까이였어요. 어, 정확히 상대편 범용기 전부가 아까이였습니다. 아까이가 좋기는 좋은데 이런 상황에선 안 좋아요. 그 뭐지? 이 화력 대 화력 대결로 가는 경우요. 아까이들이 이 전선을, 전선 유지도 잘하고 그런 건 아는데 이 진입은 잘 못해요.
制圧か
아까이들이. 기뢰를 이용해서 니가와 플레이라든가 아니면 저
本作戦における拠点の
엄청난 효율의 이 머신건을 이용해서 거의 가만히 있으면 죽어 같은 식의 플레이는 잘하던데,
やりようはあります。
제가 이렇게 건탱크 골라서 이렇게 화력 투사해서 우위점을 가져가면 애초에 못 들어오죠. 아까이들인데.
地点の制圧確味方機が撃墜。
그런 매치였습니다. 여기에 상대가 정상적인 강습기? 정확히는 즈다 정도만 됐어도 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주포는 앉아서만 발사하는 게 아니죠. 더군다나 전 이 건, 건탱크는 이 저코스트에 있는 애라 다 실탄에다 때려박았기 때문에 아까이들이 아무리 머신건을 쏴대도 그렇게 큰 피해를 입진 않죠.
中継地点を奪われました。でもまだやりようはあり。作戦残り時間いっぷん。油断せず
예, 게임 내적인 얘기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, 제가 연속 발사했던 미사일, 손에서 연속으로 나가는 미사일이 주, 주요 사격 무장이고, 어깨에 있는 이 단 포대, 그리고 가슴이었나요? 여기 하단 부분에 머신건이 달려있고,
確認。
그리고 아 미사일, 예, 두 발짜리 미사일 하나 달려있고 스모크 달려있습니다.
敵撃破です。味方機が撃
잠시 저기 레이더 색적에서 사라지고 저 방어력이 올라가죠. 기본 건탱크보다도 구성이 더 좋아요. 근데 건탱크랑 나올 수 있는 코스트가 똑같아서 저는 건탱크 투 쓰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그 건탱크 썼을 땐 상황이 조금 특수했어요.
撃破です。味方機が撃墜。
제발 죽지 마라, 죽지 마라, 죽지 마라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, 이제 녹화 방법이 바뀌어서 마무리에 그 멋지게 모빌슈트들 자세 잡는 거 해드릴 수 있었는데, 어, 제가 실수로 이번 판은 녹화를 못했어요. 다음 판부터는 꾸준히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화에 봬요.